자, 김좀말벌 씨 비행. 그렇지.
비행. 그렇지.
저 알아요. 유명한 친구가 있더라고요.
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
생물자원관이나 이런 곳에서 좀 종사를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하러 온 제작진인데요. 혹시 지섭 학생 안에 있나요?
네, 있어요.
지섭아.
안녕하세요.
그럼 좀말벌 씨를 지금 데려오신 지는 얼마나 됐죠?
벌써 지금 한 8개월,
수명은 어느 정도?
한 1년 정도 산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그렇게 막 몸 상태가 좋은 것 같지 않아서 그냥 건들지 않고 있어요. 아, 맞아요. 이게 우연찮게 또 장수말벌 여왕이 잡히게 돼서 그 친구도 이제 키우고 있습니다.
장수말벌도 핸들링이나 비행을 시도해 본 적이 있어요?
아, 제가 그래서 쏘이는 게 무서워가지고 고무장갑 끼고 해봤는데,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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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타고 올라오지 마. 오, 큰일 날 뻔했다. 오씨. 넓적사슴벌레라고 장사슴벌레라는 톱사슴벌레라는 친구인데요. 산란받고 있는 것까지 해서 한 100마리. 제가 아무래도 좋아하는 게 이런 곤충이랑 자연이다 보니까 생물자원관이나 아니면 이런 곳에 취직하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항상 갖고 있었는데 열심히 공부를 해야죠. 딱정벌레 표본을 좀 보고 싶은데 플라티세로스 한번 표본을 볼 수 있을까요? 이야.
여기 장릉산을 찾은 이유가 있어요, 따로?
대부분의 곤충들이 기주나무로 삼는 나무가 참나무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굵직한 나무가 보존이 잘 된 이런 장릉산 산책로 쪽으로 채집을 옵니다. 말벌 날아다니 길목을 제가 본 다음에 살짝 길목 쪽에다 설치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기대가 큽니다. 여긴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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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들어있다! 들어있다! 와, 장수말벌! 여러분, 와! 두 마리나 잡혔는데 지금 장수말벌 여왕벌이 하나 들어왔어요. 와, 지금 크기가 굉장히 큰데, 와, 장수말벌 여왕입니다.
집에 있는 것보다 더 큰 거 아니에요?
아, 조금 작아 보여요. 집에 있는데 워낙 커서 걔보단 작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래도 사이즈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오, 입구부터 굉장히 넓고 다양성 연구과, 보존수장고, 액침표본 되게 세부적으로 나뉘어져 있네. 곤충 수장고로 초대를 받았으니까 수장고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 와, 다양성 총괄과도 있고 여기네. 여기가 수장고네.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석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TV로 봤는데 <laughs> 실물이 더 잘생긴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예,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실까요?
감사합니다. 이야,
자원관 내에서 곤충 표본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장소가 이 수장고라서 여기로 초대를 했습니다. 그 기준 표본이라고 들어봤어요?
아니요.
전 세계에서 생물종을 처음 발표할 때 기준으로 삼는 표본이에요. 그래서 매우 소중하고 분류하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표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그 귀중한 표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저희가 지금 생물 다양성 연구를 하고 있어요. 한반도에서 자생하는 생물들을 발굴하고 기록하고 그 연구를 통해서 기록한 곤충들, 그런 표본들을 확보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멸종위기종 표본도 29종.
오, 비단벌레. 와.
알죠? 비단벌레.
네네네네.
영문명이 뭔지 알죠? Jewel beetle.
네네네.
예, 보석벌레라고 해서 그만큼 색깔이 되게 아름답고 이 비단벌레가 우리나라 신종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저는 딱정벌레를 좋아해가지고
저도 딱정벌레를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소똥구리.
와.
이거는 원래 기존에 이제 멸종위기종으로 지정이 되었었는데, 예, 절멸돼서 멸종위기종에서는 빠졌습니다.
이제 멸종 됐죠. 저기 북한 표본이 아까부터 눈에 좀 들어오는데.
이 북한 표본은 저희가 생물 다양성 연구를 하다 보니까 남한에 있는 생물만 연구하는 게 아니라 이제 북한에 있는 생물도 연구를 하거든요.
네네.
근데 북한은 저희가 직접 가서 잡을 수가 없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뭐 관련 자연사 박물관이나 해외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북한 표본들을 우리가 교환해가지고 저희가 여기서 가져와서 생물 다양성 연구를 하는 거죠.
이야. 와, 저 매미목도 그럼 혹시 매미 한번 볼 수 있나요? 딱정벌레 표본을 좀 보고 싶은데 플라티세러스 한번 표본을 볼 수 있을까요? 줄벌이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이야.
여기는 이제 분자계통 실험실이라고 해서 DNA를 연구하는 실험실이에요. DNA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네. DNA라고 하면은 이제 모든 생물이 가지고 있는 유전 물질인데 이 DNA에는 부모 세대가 가지고 있는 특징, 형질들을 다음 세대에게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정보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곳에서 이제 DNA를 추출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여기 저희가 이제 환경 유전자로 해가지고 생물이 살고 있는 환경, 뭐 물이나 토양 이런 데서도 이제 생물의 DNA를 연구를 하고 있어요.
진흙이 굳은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 흙 속에 어떠한 생물이 살고 있는지, 살아왔는지, 살아가고 있는지 그런 연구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DNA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분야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제가 사전에 또 박사님 만나뵙기 전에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질문을 한번 드려도 될까요?
네, 그럼 편안한 장소 이동해가지고 들어볼게요.
갑시다.
네.
와.
<laughs> 제가 그 지섭군이 유퀴즈 나왔을 때 그 곤충일기랑 도감 같은 거 썼던 거 봤거든요. 근데 나랑 좀 비슷하다 이런 걸 느끼면서 저도 오늘 하나 갖고 왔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 쓴 건데, 그래서
<laughs> 열심히 쓰셨네요. 한 권을 꽉꽉 채우셨는데,
<laughs> 그때는 정말 열정이 넘쳤던 것 같아요. 네.
궁금했던 점 질문 몇 가지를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 여기에 국립생물자원관에서 현재 좀 정확하게 어떤 업무를 담당하고 계신지,
지금 화분매개 곤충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어요. 생태계에서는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그런 연구들을 하고 있어요.
가장 좀 흥미로웠던 생물이 있으시다면 어떤 건지.
장수하늘소를 가장 흥미롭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떻게 그런 큰 곤충이 우리나라에 서식을 하고 있을까? 그리고 또 그런 큰 곤충이 또 로봇처럼 움직이는 것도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되게 신기하죠.
진짜 신기하죠.
그런 곤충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혹시 이런 곤충을 연구하실 때 서식지로 방문을 하셔가지고 채집을 하거나 연구를 진행하시는지.
예. 조사 연구를 담당을 하고 있어가지고 종종 자주 다니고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직접 가시기도 하는군요.
예.
그러면은 이런 생물 연구를 위해서 외국에 있는 다른 연구자들과 협업을 하신 적도 있는지.
자원관의 많은 연구자들이 그 해외 연구기관과 공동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립생물자원관에서 일하고 싶다고 선택을 하셨는지.
일단 이곳이 규모도 제일 크고 멸종위기종 곤충이나 동물을 좀 인공증식시켜보고 싶다 이런 포부가 있기 때문에 그때 그냥 딱 생각난 게 국립생물자원관이었습니다.
예. 네네. 저도 이 국립생물자원관을 제 꿈으로 해가지고 열심히 공부해서 이 자리까지 또 오게 되었네요.
훌륭하십니다.
<laughs> 아닙니다. 꼭 올 거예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지섭 학생 오늘 하루 어땠어요?
직접 박사님도 만나보고 평소 좀 궁금했던 것도 질문도 하면서 알찬 하루였다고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나중에 생물자원관에 취직해서 일하고 있을 나에게 영상 편지 한 번만.
<laughs> 아, 영상 <laughs> 지섭아, 입사했지? 너무 곤충에만 빠져가지고 여자친구도 없이 살고 있지 말고 좀 사람도 만나면서 살아. 널 믿을게. 화이팅! <laughs>